팀이 나왔을 때 제가 경연하면서 굉장히 사실 일 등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하여튼 제가 이 마이크를 잡고 이제 어떻게 보면 보컬을 하게 된 이유는 이제 사실은 저는 악기를 못 다루기 때문에 <laughs> 제가 이제 보컬을 하게 됐습니다. 예, 그래서 어, 부르고 싶은 찬양이 이제 이 찬양은 이제 저희가 교회 이제 집에서 교회를 오갈 때 이제 굉장히 이제 특별히 부부싸움 안 한 날, <laughs> 그러니까 무조건 반복해서 듣던 찬양이라서 어, 그래도 할 수 있는 찬양이다. <laughs> 그래서 선택을 좀 했습니다. 예, 최선을 다해서 좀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부터. 가까이
상에서 지만 상에 물들지 않고 성공도 하지만 성공에 매이지 않는 오직 성령 충만함으로 복음이 말이 아닌 믿음으로 역사하고 말씀이 글이 아닌 언약으로 성취되는 전도자의 삶 속에서 해답 없는 시대의 아픔을 알고 성공자의 숨겨진 문제를 치유하는 세상에 필요한 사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사람, 너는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이라.
오직 예수로 충분하고 오직 믿음으로 사는 한 사람, 너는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이라. 어, 또, 또, 또. 어, 이, 이 절이 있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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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게 일 절은 좀 대충 하고 이 절에서 클라이막스인데, 아니 작전 일 절은 살짝 틀리고 이 절에서 탁 가야 되는데. 아, 아, 처음부터 완전 다시? <laughs>
예수는 믿지만 예수로 충분치 않고 믿음은 있지만 믿음으로 살지 않는 나의 불신앙을 치유하고 복음이 말이 아닌 믿음으로 역사하고 말씀이 글이 아닌 언약으로 성취되는 전도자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독생자를 내어주사 그의 피로 세우신 교회를 사랑하는 세상에 필요한 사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사람, 너는 하나님의 영에
영에 감동된 사람이라. 오직 예수로 충분하고 오직 믿음으로 사는 한 사람, 너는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이라. 한 세 곡 정도 준비했는데 기다려주십시오. <laughs> 네.
아니다. 너가 이거 들고 뒤로 뒤로 줘야지.
혹시 어떤 찬양을 들려드리려고 들려주시려고?
어. 어. 아, 이 찬양을 이제 그 말씀대로 되리라라는 찬양입니다. 예. 어, 하여튼 돌아보면은 진짜 하나님 말씀대로 다 됐다라고 제 개, 어, 저 개인적인 삶이 하여튼 증인의 삶으로 가고 있다고 저는 확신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laughs> 예. 제 마음을 담아서 말씀대로 되리라 찬양을 준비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원의 전부터 약속하신 언약, 유일한 완전한 하나님의 성취, 완전한 그 이름 예수 그리스도, 내게 참 생명 자유 주셨네. 눈앞에 보이는 작은 현실 앞에도 주가 주신 언약이 나를 이끄시네. 하나님 말씀대로 되리라 하신 언약, 그러므로 안심하라. 말씀 그대로 되리라. 하나님의 언약은 성취되리니 그대로 너는 믿음으로 예배하라. 말씀으로 내 삶을 이끄시는 주, 주의 교회를 통해 말씀하옵소서. 하나님 말씀대로 되리라 하신 언약, 그러므로 안심하라. 말씀 그대로 되리라. 하나님의 언약은 성취되리니 그대로 너는 믿음으로 예배하라. 하나님 말씀대로 되리라 하신 언약, 그러므로 안심하라. 말씀 그대로 되리라. 하나님의 언약은 성취되리니 그대로 너는 믿음으로 예배하라. 너는 믿음으로 예배하라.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사실 이렇게 가정이 나와서 지금 보이시죠?